안녕하세요, 부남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가성비가 괜찮은 이 김치찌개 집이 있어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야, 별난돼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오시게 되면요, 이렇게 라면하고, 야, 그 다음에 밥, 육수, 라면, 야, 무한입니다, 무한. 드디어, 이야, 김치찌개 나왔어요. 야, 그냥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. 야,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야, 이거 막 진짜, 어우, 이거 뭐, 그냥 돼지고기가 그냥, 오, 그냥 뭉탱이로, 뭉탱이로, 뭉탱이로 나옵니다. 와. 어우, 어우, 야. 어우. 어이, 고기도 상당히 실해요. 어우, 진짜 이거. 야, 이 밥이 금방이야, 금방. 자, 일단 밥을 먹었으면요, 자, 이제 라면사리 꺼내, 라면사리. 그래서 오시고 라면사리 딱 넣어가지고,
자기 신랑이 강하면
야, 이 욕심 많은 님들은 라면사리를 두 개씩 넣어서 끓이거든요. 절대 그러면 안 돼. 금방 불어요.
그것 때문에 비디오를 거 아니야.
끓여가지고, 어우, 어우, 라면이 그냥, 어우, 맛있게 그냥 다 익었습니다.
아니, 자, 적극적으로 인간적으로.
와,
그리고 그 다음날 야간 뭐 밤에 들어봤어.
어우, 그냥,
어제 많이 나왔네. 이 소리를 잘하더라고. 상행이 상남자는 맞아. 근데 내가 많이 나왔지 이래갖고 내가 10만 원 좀
어우, 야.
셋이 먹었던 이후로 둘이 먹을 거는 옛날에
아, 어우, 뜨겁고 맛있고 그냥, 어우.
감자탕집에서 먹고 결혼하고 내가 여기 안 가르쳐주고.
야, 미역줄기 상당히, 어우, 쫄깃쫄깃하고, 야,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. 이야.
근데 뭐 한번 뭐 했는데 이거 그래도 돈 있잖아. 2년 뒤에 이렇게 이걸 그리고 자기가 이런 게 약간은 있어. 그래갖고 둘이 먹으니까 차 타고 오면 뭐했으니까 아유, 저 택시비 그거 택시로 내가 계산할게 이렇게 얘기했어. 아, 그럼 이따가 이렇게 돼서 끌려가서 준 거야.
아,
응? 그래서 오늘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오늘 치킨 가지 말자. 그래갖고 배드뱀하고 사서 청소 끝나고 저녁에 먹자.
어우, 아, 야, 항상 나오는 콩나물입니다. 콩나물.
당연히 이제 뭐 하면 마무리됐어요?
아, 콩나물 한번 또 먹어주고.
끝난 다음에 직원들 5명 갖고 먹기로 했어 그러는 거야.
<laughs>
아,
어머, 야, 너 여자 누가
또 아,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? 집에로 가?
어우,
누굴 바꿔주는 거야? 무슨 여자를 바꿔줘. 아, 막 얘기했어요. 그랬더니 아유, 제가 어떻게 좀 잘 알아볼게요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빨리 좀 해요.
준다는 게 아니라 얘가 알아봤어.
그 여자애가
아, 뜨거워.
어제 두 명에서 얘기했어요. 제가 알아볼게요.
너무, 너무 뜨거워. 어우.
빨리 연락할게요.
아, 이 계란도 하나 먹자. 아. 야, 이 두툼한 계란말이 한번 보소. 맛있겠네.
에맹 있잖아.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, 목소리가. 에맹 중에 좀.
아,
그럴 수 있죠. 아저씨 에맹한 거 보면은 아니 그냥 너무 진짜 진짜 탈락.
자기야, 자기
진짜 김치찌개 김치 반 고기
나 말이 됐어.
말이 됐어.
반이네.
아무나 자기야.
자기가 자기가 해버릇 됐구만.
응. 찌개 한 개만.
네, 딱 나나. 고기 드셔, 얼른.
어, 찌개 올라올 동안 다 먹을 거야.
야, 이거 보세요, 보세요.
어.
와.
금방 와.
꺼요. 어.
그냥 먹는 거지.
아유, 맛없어. 무 위에 들어가면 찌개 생고기가 들어가.
와.
사장님, 사장님, 그냥 소주 하나만 주셔. 딱 한번 훑어보셔야지, 그렇지?
다들 보시면요, 무로 뒷고기에 소주 한잔 드시고 나중에 이제 김치찌개로 마무리 하시면서 그런 스타일의 이 손님들이 많이 오세요.
그냥 가셔.
단골분들이죠. 예.
하늘달을 혼자 얘기 들어봐. 이모 와이프들 식당도 받았다. 오는 김에 뭐 사와라고 사가지고.
숟가락에다 끼내주세요.
자, 오늘은요, 야, 이 별난돼지, 야, 이 김치찌게 뒷고기 판매를 하는데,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. 진짜. 와, 이 9,000원에, 예, 김치찌개인데, 야, 여기다가 이제, 예, 밥 무한, 라면 무한, 야. 자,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야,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나중에 또 좋은데, 또 이렇게 가성비 좋고, 너무 맛있고 하는 데 있으면 또 영상 바로 업로드하는 그런 부남아재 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뵐게요.